안녕하세요. 미국주식 두더지입니다. 오늘은 경기회복 수혜주 시리즈로 준비한 투자은행 추천 종목 두 번째 분석 영상입니다. 분석 배경을 잠깐 설명드리면요. 이월 중순부터 가파른 미국 국채금리 상승으로 그동안 주식시장에서 고평가되었던 성장주는 하락하고 경기 민감주인 여행, 에너지, 금융주가 상승하는 장이 한 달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성장주 카테고리인 전기차, 민간 우주여행, 보안 소프트웨어는 하나의 예시일 뿐이고 실제로는 훨씬 다양한 분야의 성장주가 심한 조정을 받았는데요. 문제는 이 변화가 지난 한 달 사이에 급격하게 일어났기 때문에 성장주 투자 비중이 높았던 투자자들은 미처 대처할 틈도 없이 큰 손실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를 만회하기 위해 찾아본 여행, 에너지, 금융주는 이미 십 퍼센트 이상씩 올라 있었기에 매수가 고민되는 상황인 것인데요. 이런 딜레마에 빠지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투자은행의 추천 종목 중에서 제가 눈여겨봐온 기업들을 위주로 이번 하락장 이후 아직 가격 반등폭이 크지 않은 주식들을 소개해드리고자 이번 시리즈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업로드 일정은 제 유튜브 채널의 커뮤니티 탭에 업로드 해놓았고요. 이 영상은 주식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 영상이 아닌 공시 내용을 중심으로 한 분석 영상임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식은 조에티스라는 주식으로 ticker는 지티에스이며 이용하시는 주식 어플에 이를 검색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설립되어 이천십삼 년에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었고요. 동물용 의약품을 제조하는 회사로 이천십삼 년까지 화이자의 한 사업부로 있다가 이천십삼 년 이월 인적 분할하면서 상장하였습니다. 동물용 의약품 시장의 매출 일 위 회사로 시가총액 칠백십팔억 달러의 큰 덩치에도 매년 매출이 칠 퍼센트씩 성장 중인 회사입니다. 이 채널명은 미국 주식 두더지이고요. 저는 미국 회계사입니다. 현재 주식에 대한 분석 영상과 미국 시황에 대한 커뮤니티 글을 업로드 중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업 영역을 보겠습니다. 사업 영역은 크게 두 가지 기준으로 분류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제품군별 분류입니다. 이는 조에티스가 제조하는 동물 의약품을 그 범주에 따라 나눈 것으로 크게 일곱 가지 분류가 있는데요. 매출액에서 의미 있게 다룰 만한 분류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네 가지로 백신, 항생제, 구충제, 피부염 치료제입니다. 나머지 영상에서 이 네 가지 범주가 각각 어떻게 조에티스의 성장 전략과 연결되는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가볍게 보고 넘어가셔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 기준은 동물군에 따른 분류입니다. 공시자료에 따르면 조에티스가 의약품을 만드는 대상이 되는 동물은 총 여덟 가지 종류인데요. 반려동물에 속하는 강아지, 고양이, 말, 가축에 속하는 소, 돼지, 닭, 어류, 양입니다. 동물군에서는 딱 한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동물군은 크게 반려동물과 가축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분류가 성장 전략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도 영상을 통해 보시게 됩니다. 구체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 전체적인 매출 크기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Zoetis의 이천이십 년 일 년 전체 매출은 육십육억 칠천오백만 달러였고요. 독보적인 동물의약품 시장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마켓 인사이트에 따르면 동물의약품 시장 전체 연평균 성장률은 사 점 이 퍼센트인데 비해 Zoetis는 최근 삼 개년간 연평균 매출 칠 퍼센트를 달성해 매년 시장 점유율을 늘려가는 중입니다. 회사의 수익 구조와 성장 전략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아까처럼 제품군별 및 동물군별로 매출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제품군부터 보면 이천이십 년의 매출 비중 순서는 백신이 이십이 점 삼 퍼센트, 항생제 십팔 점 이 퍼센트, 구충제 십칠 점 칠 퍼센트, 피부치료제 십사 점 이 퍼센트인데 현재 비율보다는 추세가 중요합니다. 항생제는 갈수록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감소하는 추세, 구충제와 피부치료제는 증가하는 추세라는 것만 눈에 익혀주시고 이 추세가 의미하는 바는 회사의 성장성을 분석할 때 다시 다뤄보겠습니다. 다음 동물군을 보면 이천이십 년의 매출 비중은 반려동물이 오십오 퍼센트, 가축이 사십오 퍼센트임을 알 수 있는데 이 또한 현재 비율보다는 추세가 더 중요합니다. 반려동물은 증가 추세, 가축은 감소 추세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추세가 의미하는 바는 회사의 성장성 분석 시 다뤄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배당률인데요. 한 주당 배당금은 연간 일 달러, 최근 종가 대비 배당률은 영 점 육육 퍼센트로 에스앤피 오백 기업 평균의 절반 수준입니다. 배당금을 적게 주는 대신 유보자금을 재투자해 주가 상승으로 주주가치를 환원하고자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당 배당금은 매년 초에 인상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Zoetis에 대한 전체적인 소개를 들으셨는데요. 지금부턴 구체적인 기업 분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에티스 분석의 관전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로 성장성, 효율성, 안정성입니다. 성장성은 주가 성장의 모멘텀을 분석하는 항목, 효율성은 주가 성장의 지속성을 분석하는 항목이고, 안정성은 주가 변동폭을 예측하기 위한 분석 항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성장성을 보겠습니다. 회사의 성장성을 분석하기 위해 먼저 각 제품군이 전체 매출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부터 항생제는 이십이 점 이 퍼센트에서 이십 점 삼 퍼센트, 십팔 점 삼 퍼센트로 점점 감소 중인데 비해 구충제와 피부약이 차지하는 비중은 점점 높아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수치를 해석하기 위해서는 최근 동물의약품 시장의 트렌드를 알아야 하는데요. 각국이 동물의약품 중 화학 성분이 들어있는 항생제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면서 해당 시장 규모는 감소 중이지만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늘어나며 구충제와 피부약은 시장 규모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Zoetis의 매출도 이러한 추세를 반영하고 있는데 항생제 매출액 감소액보다 구충제와 피부약의 매출액 증가 규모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전체 매출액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Zoetis의 이천이십 년 매출액 중 상위 세 개 제품을 보면 이런 추세는 더 명확해지는데요. 다만 이 회사의 제품별 매출 금액은 비공개 자료이기 때문에 주석을 읽으면서 직접 단서들을 모아 계산해봐야 합니다. 그 결과 다음의 자료를 만들 수 있었는데요. 매출액이 가장 큰 세 개의 의약품이 모두 피부치료제 또는 구충제였습니다. 인간 의약품 시장과 달리 간판 스타라고 할 만한 제품이 거의 없는 동물 의약품 시장에서는 보통 연매출 이천오백만 달러 이상이면 대성공을 한 제품으로 간주되는데요. 이 세 약품은 대성공의 기준을 훨씬 넘긴 의약품들로 조에티스는 이런 간판 의약품들을 통해 구충제와 피부치료제 분야의 비중을 확대하는 중입니다. 이 회사의 성장성은 동물군별 매출액을 볼 때 좀 더 명확히 볼 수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최근 삼 개년간 강아지, 고양이와 같은 반려동물 의약품은 이천십팔 년 사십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오십오 퍼센트로 비중이 급증한 반면 소나 돼지를 대상으로 한 가축 의약품은 비중이 점점 감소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왔는지 분석해봐야 할 텐데요. 그 해답은 국가별 매출액 자료를 보면 찾을 수 있습니다. 이 표는 조에티스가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국가별로 각 동물군 매출액을 정리한 표인데요. 이 표를 딱 두 문장으로 정리하면 첫 번째, 소득 수준이 높을수록 반려동물 의약품 매출 비중이 높다. 둘째, 소득이 낮을수록 가축 의약품 매출 비중이 높다는 것입니다. 경제가 성장할수록 반려동물 의약품 매출 비중이 증가하는 것으로 정리할 수 있는데, 조에티스는 전 세계 경제가 성장할수록 유효시장이 더 커지는 반려동물 시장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성장성 분석의 마지막 항목은 최근 삼 개년간 이 회사의 주요 엠 앤 에이 현황인데요. 이천십팔 년에는 앞선 진단기술을 가진 Abaxis, 이천십구 년에는 반려동물 영양 분야 기업인 Platinum Performance, 이천이십 년에는 클라우드 기반 정밀 축산 기술 기업인 Performance Livestock Analytics를 각각 합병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 합병 당시에는 총 인수 비용이 십구억 육천이백만 달러, 영업권만 구억 칠천칠백만 달러에 이르는 빅딜로 혈액을 통한 동물 질병 진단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성장성 분석이었고요. 이제부턴 회사 운영의 효율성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효율성은 전체 비용 중 구성 비중이 가장 큰 두 가지 비용인 매출 원가와 일반 판매 관리비가 각각 매출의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를 연도별로 살펴보면서 비용 지출 추이는 합리적인지, 불필요하게 낭비된 부분은 없는지 살펴보는 방식으로 분석합니다. 매출 원가는 원재료와 지식재산권에 대한 로열티, 일반 판매 관리비는 마케팅, 인건비, 공과금을 포함하는 비용 항목입니다. 먼저 매출액 대비 매출 원가 비율의 최근 삼 개년 추이를 보면 이천십팔 년부터 매년 일 퍼센트포인트씩 감소 중으로 이는 매년 생산 효율성이 향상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매출 원가율이 지속적으로 감소, 즉 생산 효율성이 향상되고 있는 원인은 주석에서 크게 세 가지를 밝히고 있는데, 원가 대비 판매가 인상폭이 더 큰 점, 결함이 없는 합격품인 수율이 증가하고 있는 점, 제품 생산 규모가 확대되면서 규모의 경제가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매출액 대비 판매관리비 비율을 보면 뚜렷한 추세 없이 매년 동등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판매관리비는 전년 대비 팔천팔백만 달러 증가했는데요. 주석에서 밝히고 있는 증가 요인은 인수합병에 따른 법률 자문이나 실사와 같은 부대비용, 신규 자산 취득으로 인한 감가상각비 증가였고, 이를 상쇄한 감소 요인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직원들의 출장비 감소, 외국 통화의 평가 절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조에티스의 해외 사업장이 있는 브라질 헤알, 아르헨티나 페소 등이 달러 대비 평가 절하되었습니다. 매출 원가 및 판매 관리비 두 비용은 투자 규모 확대와 규모의 경제 실현이라는 두 지표로 변동하고 있으며 회사는 이를 잘 관리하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안정성을 보겠습니다. 먼저 신용평가기관인 무디스와 에스앤피가 평가한 채무증권의 등급을 볼 텐데요. 단기 자금에 대해서는 두 기관이 각각 피 투 등급, 에이 투 등급을 주며 투자 적격 등급을 매겼고, 장기 채무 또한 두 신용평가사 모두 투자 적격 등급을 부여했습니다. 참고로 단기 채무 등급에서 무디스가 부여한 피 투는 우량 등급을 의미하는 프라임 투의 줄임말입니다. 안전성 검증의 두 번째 지표는 재무 비율 유지 약정을 잘 지키고 있는지 보는 것입니다. 회사는 이천십육 년 십억 달러를 한도로 하는 무담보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하고 이천십팔 년에 개설 기한을 이천이십삼 년까지로 연장한 바 있습니다. 이 마이너스 통장은 일정한 약정 조건이 있어 이 약정 조건을 지키지 못할 경우 바로 한도가 해지되는 방식인데, 이천이십 년 말 현재 회사는 약정 조건을 잘 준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와 별도로 회사는 자본 대비 부채 비율이 높은 편인데 총 자산 부채 비율은 이천십구 년에 칠십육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에 칠십이 점 이 퍼센트로 소폭 안정화된 상태입니다. 안전성 검증의 세 번째 지표는 배당 안정성인데요. 이천이십 년 주당 순이익은 삼 달러 사십이 센트였고 주당 배당금은 팔십오 센트로 배당 성향은 이십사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평균 배당 성향인 사십일 점 영오 퍼센트보다 낮은 수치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배당 지급 구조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조에티스의 분석 내용을 요약해보면 성장성 측면에서는 시장 규모가 증가하는 제품군을 중심으로 반려동물 의약품 매출이 증가하는 중이며 엠앤에이를 통해서 자체 개발이 어려운 분야를 보완하고 있고, 효율성 측면에서는 규모의 경제 실현으로 제조공정 운영 효율이 축적되고 있으며 안정성 측면에서는 부채 비율이 다소 높은 편이지만 재무 약정은 준수하고 있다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조에티스도 분명한 투자 리스크를 안고 있는데요. 이는 이천이십 년 감소한 가축 의약품 매출과 관련이 있습니다. 회사의 이천이십 년 가축 의약품 매출은 오천삼백만 달러 감소한 바 있는데요. 왜 매출이 감소했는지 원인을 분석해보면 이는 코로나로 촉발된 리스크로 코로나십구로 세계적으로 외식과 육류 수출이 감소하자 가축 사육업에서 동물의약품 수요가 감소했고 결국 조에티스의 가축 의약품 매출 감소로까지 이어진 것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가축 분야 의약품 매출 감소가 언제까지 이어지느냐가 리스크 해소의 판단 지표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조에티스의 기업 소개 및 분석을 마무리해보았는데요. 투자 시 긍정적인 요소는 동물의약품 시장은 매년 성장하고 있는 분야라는 점, 여기에 조에티스는 독보적 업계 일 위로 운영 효율성을 가진 회사라는 점이고, 부정적인 요소는 코로나로 인한 가축 의약품 분야 타격, 높은 부채 비율로 인한 안전성 우려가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